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창세기 3장 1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창세기 3장 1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은 인류에게 죄가 들어오는 과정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정말로 주의 깊게 오늘 본문을 보아야 할 줄로 생각을 합니다. 먼저 본문에서 잘 살펴보아야 할 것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이라 하는 명칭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그냥 가볍게 넘어갈 수가 있는데 사실은 굉장히 의미심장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즉 앞에 나오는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할 때 여호와 하나님은 뭐라고 했습니까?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가운데 뱀을 창조하신 분이 누구인지 분명히 밝히고 있는 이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반면에 뒤에 나오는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할 때 하나님은 뱀이 여자를 유혹하는 중에 금지 명령을 내리신 분이 누구인지를 확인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이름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3장 1절부터 해서 객관적인 사실을 묘사하는 모든 부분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나옵니다. 반면에 뱀은 일관되게 하나님이라는 명칭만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뱀이 하나님을 이야기할 때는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명칭을 사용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미 2장 4절에서 내용을 설명한 바와 같이 하나님으로 번역된 엘로힘이죠. <clears throat> 이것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시고 권세가 많으신 분임을 강조하는 명칭이 바로 엘로힘 하나님입니다. 반면에 여호와라는 명칭은 뭐라고 했습니까? 언약의 하나님이죠. 그 언약을 세우고 성실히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 되신다 하는 것을 강조하는 명칭입니다. <clears throat> 따라서 오늘 본문에서 또 3장에서 계속 여호와 하나님이란 명칭이 등장하는 것은 천지를 창조하셨으며 만물에 대한 절대 주권을 가지신 분인 하나님은 동시에 인간과 더불어 영원한 축복과 또 언약을 맺으신 언약의 하나님이 되심을 보여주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반면에 여자를 유혹하기 위해 뱀은 하나님의 언약을 상기시킬 수 있는 여호와란 명칭은 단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인간과 대조되는 전능한 권세를 지니신 분이심을 강조하는 하나님이란 명칭만을 사용함으로써 여자로 하여금 하나님에 대한 은근한 시기와 금지 명령을 내리신 것에 대한 불만감을 갖도록 조장한 그런 모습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정말로 고차원적인 사단의 술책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이처럼 사단은 때로 그 자체로서는 분명한 사실일지라도 꼭 필요한 정보는 의도적으로 숨김으로써 인간으로 하여금 잘못된 판단을 내리게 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성도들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늘 깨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에야만이 간악한 계교를 가지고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대적 마귀에게 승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아름다운 에덴 동산에 새로운 대상이 하나 등장을 합니다. 그게 무엇이냐? 바로 뱀입니다. 뱀이라는 뜻을 좀 찾아봤더니 아주 흥미로운 뜻들이 많이 내포하고 있고 의미도 다양합니다. 원래는 쉿쉿 소리를 내다라는 뜻이 있어요. 뱀이 그런 소리를 내죠. 또 주문을 속삭이듯 외우다 하는 뜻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성경에서 나오는 뱀의 뜻은 점치다, 요술 부리다 이런 말로 번역되는 나하쉬라는 단어에서 유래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나하쉬라는 단어. <clears throat> 히브리어에는 이 뱀에 대한 여러 가지 단어들이 사용돼요. 그것을 참고하기 위해서 좀 찾아봤습니다. 즉 사나운 뱀의 속성을 강조하는 사라프라는 단어가 있고, 또 맹독성을 지니며 큰 힘을 가진 뱀을 나타내는 탄닌이라는 단어가 있었습니다.
또 혀를 날름거리는 뱀의 특성을 보여주는 에페라는 또 뱀을 나타내는 그런 단어들도 있었습니다. 참 이상하게도 이 뱀에 대한 단어가 많이 나타나고 각각의 특징을 묘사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본문에서 쓰인 단어는 나하쉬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앞서 말씀한 대로 요술을 부려서 사람들의 판단을 흐리게 하고 점을 쳐서 사람들을 파멸에 빠뜨리는 점술과 악한 점술과 같은 미혹하는 존재로서 인간에게 살며시 다가와서 우리를 속이는, 현혹시키는 뱀의 간악함, 사악함을 강조하는 그런 말이 바로 이 나하쉬라는 뱀이라는 단어라는 것이에요. 한글 개역 성경을 보면 뱀이 짐승 가운데 가장 간교한 것, 이렇게 적혀 있어요. 원문을 보니까 그것은 모든 것 중에 가장 간교하더라, 이런 뜻이에요. 즉 내용상 뱀이 피조물 가운데서 가장 간교한 짐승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간교하다는 말은 뭘까요, 여러분? 우리가 상상을 할 수 있죠. 여러분, 간교하다, 아주 교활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이 원어적인 원래 가장 기본적인 의미는 특별히 잠언에서도 쓰이는데 슬기로운 자라고 번역했어요. 긍정적으로는 영리하고 신중한 것을 뜻하는 단어가 바로 간교입니다. 여러분, 태초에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 중에 좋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었잖아요. 그것을 생각하면 고개를 끄덕일 수 있는 그런 의미란 말이에요. 또 우리가 마태복음 10장 16절에 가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실 때 이런 말씀하셨어요. 뱀같이 지혜롭게 행동하라. 기억하십니까? 뱀같이 지혜롭게. 그러니까 이 뱀이라는 짐승이 지혜로운 짐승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이 바로 사단의 하수인이 돼서 인간을 유혹하여 범죄케 하는데 앞장서게 되었다. 그걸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에요. 즉, 뱀이 피조물 중에 가장 영리했다고 어떤 사람은 얘기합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사탄의 도구로 사용될 수도 있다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잘 들으셔야 됩니다. 너무 영리한 것 바라지 마십시오. 영리한 것만을 추구하는 것은 오히려 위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뱀은 그 결과 하나님의 저주를 받게 됨은 물론 성경에서는 사단과 동일시되거나 사악하고 교활한 자의 대명사처럼 불리우게 된 겁니다. 여러분, 그처럼 지혜로웠던 뱀이 어떻게 해서 사단의 하수인으로 전락하고 말았을까요? 이에 대해서 성경이 정확하게 말하고 있지 않지만, 그래서 우리는 잘 알 수 없어요. 우리가 그러나 짐작컨대 뱀은 아마도 자신의 지혜로움에 도취되어서 자신의 창조주인 하나님조차 무시하는 마음이 생겼던 것으로 보입니다. 교만이라는 거죠. 그리고 사단이 바로 그때 뱀 속에 들어가 그 뱀을 사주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clears throat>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먼저 뱀은 원래 하나님으로부터 영리함을 선물로 받았어요. 하지만 자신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선물을 악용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악하고 교활하게 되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천부적으로 주어진 재능을 가진 사실보다는 이를 선하고 아름답게 사용해야 하는 책임이 더 중요하다 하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타고났다 하는 것이 좋게만은 쓰이지 않는 예라는 것이죠. 나중에 어떻게 노력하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교훈은 무엇이겠습니까? 인간이 아무리 선한 기질과 지혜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사단에게 붙들림 바 될 수 있다는 것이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거스리는 추악한 존재가 될 수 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본문을 보면서 조금 깊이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이 간교하다라는 히브리어로 아룸이라는 단어더라고요. 이 아룸이라는 단어와 동일한 언어가 쓰인 단어가 앞에 2장 23절에 나오는 벌거벗었다 하는 거예요. 간교하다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아룸하고 하는 것이고 벌거벗다는 것은 아루밈이에요. 동일 어근이 쓰인 것이죠. 간교하고 벌거벗음이 같은 뿌리에서 나타났다는 것은 뭘 의미하겠습니까? 당시 아담과 하와가 아무런 방비 없이 자신을 벌거벗은 채로 노출시키고 있었던 반면에 뱀은 간교함으로 철저하게 무장하고 아담과 하와에게 접근하였음을 우리가 언어를 통해서 또한 분별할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 뱀이 어떻게 합니까? 여자에게 물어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합니다. 왜 여자에게, 남자가 아니라 아담이 아니라 하와에게 접근했을까 하는 것이죠. 여러 가지 추측들을 하고 해석들을 합니다. 먼저 이렇게도 해석을 합니다. 여자가 남자보다 감정적으로 연약하기 때문에. 아마 여자분들이 반발할지도 모릅니다. 그런 해석들이 주로 많이 이야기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 <clears throat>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명령을 아담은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들었잖아요. 그런데 하와는 아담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들었다는 것이죠. 그만큼 경각심이 약했기 때문일 수도 있다 하는 것이죠. 또 세 번째, 뱀은 여자가 지니고 있었던 모든 약점을 잘 알고 접근할 만큼 간교하고 교활했다 하는 것이죠. 어쨌든 간에 이 뱀은 여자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질문을 함으로써 그녀에게 접근을 하는 것입니다. 아마 뱀은 하와에게 굉장히 친절하게 다가왔을 것이고 또한 간곡히 권면했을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자신의 지혜를 굉장히 자랑하면서 억압적으로 얘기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 가지 상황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즉, 뱀의 배후에서 조종한 사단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집요하게 인간의 가장 약한 부분을 파고들어서 할 수만 있다면 택한 자라도 미혹하려 하는 거짓의 영이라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무서운 존재입니까? 정령, 참으로 하는 질문을 합니다. 정령, 우리 마음을 좀 혼란스럽게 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이런 단어가 우리가 어렸을 때 진짜로 하는 거죠. 진짜 그렇습니까? 진실로 그렇습니까? 참으로 사실이 틀림이 없습니까? 이 말에는 부정적 의미가 포함된 거예요. 진짜 그래? 하는 거는 아닌 거 아니야 하는 그런 의미란 말이에요. 즉 뱀은 이 하와로 하여금 그게 사실일 리가 없어 하는 생각을 가지도록 교묘하게 반어법적으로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사단은 하나님께서 마침표를 사용하셔서 먹지 말라 하신 그런 선포를 참으로 하시더냐 하고 의문표를 사용하게 말을 바꾸어버려서 하와를 미혹하여 하나님을 의심하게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끝난 말을 사단은 다시 의문 갖도록 만드는 교묘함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이 뱀의 질문은 사단이 하나님의 금령을 몰라서 확인하기 위해서 한 질문이 아니었어요. 그럼 뭡니까? 하와를 유혹하기 위한 사단의 제1단계 포석이었고 거기에 넘어간 거예요. 즉 사단이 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확대 과장합니다. 그래서 하와를 하여금 의문을 갖게 하는 것이죠. 그 마음의 감정을 건드렸다. 어떤 사람도 이런 표현을 쓰더라고요. 하나님을 인간의 활동을 제한하고 속박하는 분으로 의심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불만 갖게 하고 결국은 반역하게 만드는 것이 사단의 수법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사단은 자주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여 성도들을 유혹하는 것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 기독교의 신앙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기반을 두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이 흔들리면 정말로 모든 것이 흔들려집니다. 유혹하기 제일 쉬운 것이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40일 동안 금식한 후에도 사단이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을 흔들려 하고 유혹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을 정확하게 읽고 또 정확하게 배우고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